강레오 셰프님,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와, 와, 여러분 이거 대박입니다, 대박. 아, 진짜 맛있어. 자, 먼저 바질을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고, 자, 양송이 버섯은 먹고 싶은 만큼 가져와서 반씩만 썰어주세요. 자, 키친타월 위에 물에 씻은 닭다리살, 물기 제거해주세요. 맛소금하고 후추로 가볍게 밑간해주시고 기름 살짝 둘러주시고, 자, 불은 강불이에요. 그리고 껍질이 바닥에 가도록 껍질은 바삭하게 하고 살부터 구우면은 수분을 빼앗아가서 퍽퍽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익히는 건 뭐 다들 알아서 잘하겠죠? 다 익었으면은 양송이에서 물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 맛소금 1.5꼬집, 자, 여기에 다진 마늘 한 스푼, 그 다음 우유는 바닥이 잠길 정도만 넣어주세요. 겉에 있는 누룽지 한번 싹 긁어주시고, 자, 우유가 졸아드는 동안 먹기 좋게 잠깐 잠깐 잘라주세요. 우유가 좀 졸았다 싶으면 그때 생크림 뿌려주시고, 아까 썰어놓은 바질 넣고 섞은 다음에 살짝 졸여주시면은, 자, 이러면 조리 끝! 접시에 조심스럽게 담아주시고, 여기에 바질 살짝 뿌려주고 올리브오일 살짝 뿌려주면은, 와, 진짜 지렸다. 치킨크림 스튜 성공! 성공! 이야, 이거 하고 나서 보니까 비주얼 더 대박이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입. 와, 와, 여러분 이거 대박입니다, 대박. 아, 진짜 맛있어. 생각보다 만들기 진짜 간단하거든요. 재료도 사실 그렇게 막 많이 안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해 먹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그럼 여러분도 맛있는 저녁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이.